안녕하세요. 스마일코리아TV를 진행하고 있는 이제 성공하는 개그맨 이재성입니다. 자, 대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이제 선거도 해야 되고 투표도 해야 되고 하는데, 예전에는 말이죠, 이 선거운동 캠페인 이것도 굉장히 딱딱하게 진행이 됐는데 요즘 아주 다양하게 재미있게 이 선거 캠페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 현장에 다녀왔는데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들 유권자의 날 이렇게 들어보셨습니까? 유권자의 날 처음 들어보셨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유권자의 날은 언제냐? 5월 10일입니다. 왜 5월 10일이냐면요, 이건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1948년 5월 10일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주의 선거가 있었던 날입니다. 예전에 대통령을 왕을 뽑는다 상상도 못했죠. 우리나라에서도 획기적인 일인 거죠. 국민들이 왕을 뽑는다. 바로 그날이 5월 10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유권자의 날은 2012년 1회 때, 그리고 2017년 올해는 6회를 맞이한 유권자의 날이 되겠습니다. 그 유권자의 날에 다양한 캠페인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제가 다녀온 곳은 바로 강연 콘테스트 예선전입니다. 유권자의 날을 기념을 해서 예선전이 펼쳐지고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1등 대상이 무려 500만 원을 받습니다. 말만 뚜루룩 잘해도 500만 원을 받습니다. 청소년들은요 얼마인가요? 300만 원을 받습니다. 벌써 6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모르신 분들 있잖아요. 내년에 이맘때 예선전을 펼쳐지니까 관심을 가져주세요. 자, 그래서 5월 6일 날 KBS 아트홀에서 녹화가 있습니다. 예선전이 펼쳐졌던 부산으로 제가 가봤습니다. 바로 여기 부산에서 펼쳐진 예선 장소고요. 이분들이 선거 연수원의 교수 부장님, 또 교수님, 그리고 또 한 친구가 JTBC랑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JTBC에도 나갑니다, 이게. 자, 그리고 옆에는 우리 선거연수원 원장님이시고요. 저는 심사위원으로 출전을 또 했습니다. <laughs> 얼굴 됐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청소년들은 이렇게 밴드 활동했던 것들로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출전을 했어요. 아주 다양한, 아주 창조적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들은 고등학생 친구들인데 바로 연극으로 이제 도전을 한 거죠. 그런데 웃긴 거는 여기 있는 남학생이 손을 번쩍 들더니, 선생님, 대통령을 투표로 바꿀 수 있습니까? 그렇지, 바꿀 수 있지. 아, 그런 말입니다. 저희 반에 여기 여학생, 못생긴 여학생을 투표를 통해서 옆반에 있는 이쁜 친구들과 바꿔주십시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폭소가 터졌던 그런 경우가 있었고요. 이분은 또 성공에 대해서 실패를 딛고 일어나야 성공할 수 있다. 이 친구는 행복, 이 친구는 또 당신이 대한민국입니다. 또 이 친구는 이렇게 역대 최저치로 이렇게 투표율이 작아지고 있다. 투표를 많이 하자. 자, 이 친구들은 다국적 그렇게 이제 우리나라에 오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말이 조금 어눌하니까 이렇게 동작으로 많이 했거든요. 한번 어떤 동영상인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말을 좀 어눌하게 하시니까 이렇게 이제 프랭카드를 들고 이거는 금권 선거예요. 돈을 막 뿌리는 선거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자, 우리도 유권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연했는데 안타깝게도 말이 조금 적어서 심사위원단의 점수가 좀 작아서 좀 떨어졌어요. 아, 초청하고 싶은데. 자, 이렇게 해서 본선에 진출한 분들 상을 받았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기 다 주먹 쥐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laughs> 다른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막 하잖아요. 1번을 뽑아주십시오. 2번을 뽑아주십시오. 5번을 뽑아주십시오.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laughs> 중앙선관위에서 이걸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고 이것밖에 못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트, 뭐 이렇게 작은 하트, 뭐 이런 것밖에 못해요. 굉장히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런 캠페인 찍을 때도. 자, 이거는 우리 아름다운 선거 홍보대사 위촉식이 있었던 날인데, 뭐 여기 이제 김현우 씨, 또 영국 배우, 탤런트 이렇게 다 있잖아요. 여기 가운데 여기 계신 분이 우리 김대년 사무총장님이신데, 이분을 또 이렇게 주위로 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선거합시다, 재밌는 선거합시다, 좀 즐거운 선거합시다, 이런 캠페인들을 많이 펼쳐지고 있고, 투표를 이렇게 해주십사 하는 뜻에서 이렇게 홍보대사 위촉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전하고 다른 선거 캠페인들이 전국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는요, 이 스마일코리아TV가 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선거합시다 투표, 이게 막 띠돌르고 막 으쌰으쌰 하는 게 아니라 막 웃으면서 연극하면서 기타 치면서 노래하면서 이런 식으로 캠페인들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4월 8일 날 대학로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잠실야구장, 또 연세로, 또 뭐 신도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재밌는 공연들을 합니다. 마술 공연, 또 전자바이올린 선물도 나눠드리는 그렇게 또 길거리 버스킹까지 아주 다양하게 선거 캠페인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간 되시는 분들은요, 제가 4월 8일 날 3시까지 대학로로 오시면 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선거도 재미있게, 웃음도 재미있게 스마일코리아TV가 소원을 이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4월 8일 날 대학로에서 뵙겠습니다.